우리나라 큰 스님들의 삶을 통해서 수행의 길을 되돌아봅니다. 지대방 산책 시간. 오늘도 선원일기의 저자이자 서울 상도동 보문사 주지로 계시는 지범 스님 모셨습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예고를 하셨습니다, 스님. 오늘부터 성철 스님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신다고요. 먼저 소개 부탁드릴까요?
그렇죠. 성철 스님은 20세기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대선사고 간화종자이에요.
네.
간화종자. 화두참선의 1인자였잖아요. 그래서 선과 교와 유를 갖춘 완벽한 대종사였죠. 어린 시절 신동이라는 그 별명이 있었다고 그래요. 너무 머리가 좋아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소년 시절부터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에 의심이 생겨가지고 철학, 의학, 문학, 동서고금의 모든 책을 두루 섭렵했다고 그래요. 그러다가 해결점을 찾지 못하다가 우연히 영가 스님의 증도가를 보면서 감동을 하고 이런 길이 과연 있구나 해서 증도가를 본 후 속인으로서 참선을 시작한 거예요.
네.
화두참선을.
네네.
그래가지고 25살에 드디어 당시 해인사 어른으로 계시는 동산스님 문하의 태설당에서 동산스님을 친견하고 출가를 하죠. 그런데 동산스님께서 성철스님을 그저 점검을 하고는 자네는 행자를 선방에 바로 행자의 신분으로 바로 선방에 들어가서 정진한 거예요.
굉장히 파격적이시네요.
<laughs> 파격적이죠. 그만큼 성철스님은 세속인으로서 수행에 뛰어난 분이라.
출가 전부터도 참선에 매진하셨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출가하신 이후에도 그러셨죠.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행자 시절부터 행자가 감히 해인사 선방에 가서 공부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큰 스님이 동산 스님이 봤을 때는 뭔가 다른 거예요.
네.
금방 깨칠 것 같거든. 그래서 이행자는 가서 정진하라.
월반하셨네요.
얼마나 하셨죠.
<laughs>
그래가지고 성철이라는 법명을 받고 스님이 돼.
네.
그래가지고 동화사에서 출가한 지 3년 만에 깨달음을 얻는 거예요. 깨달음을 얻어. 깨달음을 얻어. 그 이후에 제방에 쭉 다녀.
네.
어디 어디 다니냐면 출가 3년 만에 깨달음을 얻고 마하연, 금강산 마하연에 누가 계셨냐면 만공스님이 계셨잖아요.
네.
이게 만공스님이 계시다가 만공스님이 정혜사로 왔잖아요. 또 정혜사, 그 다음에 운부암, 은혜사 운부암, 그 다음에 복천암, 대승사에 사시다가 봉암사 결사에 들어가잖아요. 그래가지고 나오셔가지고 안정사 토굴에 계시고 거기 있을 때 이 삼천배가 시작됐다고 그래요. 안정사 토굴에 계실 때.
그렇군요.
그리고 성전암에 가서 성전암이라고 동화사 파계사 위에 있죠. 거기서 동구박 나오지 않고 10년을 거기 살았잖아요. 성전암에. 그리고 나서 김용사로 가셔가지고 김용사로 가시죠. 그래가지고 거기서 백일법문 하죠. 그래가지고 1967년 56세 나이로 해인사 방장으로 오시죠.
그러셨군요. 뭐 워낙 열심히 수행하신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장좌불와 하신, 네.
그래서 성철 스님은 장좌불와를 8년 하셨다고 그래요. 8년. 그리고 동구불출 아까처럼 얘기했잖아요.
네, 말씀 주셨죠.
철조망을 딱 쳐놓고 성전암에서 10년을 살았죠.
바깥으로, 예. 네.
이거 아무라도 됩니까? 사람들 놀라게 했죠. 그리고 이제 성전암에 계시다가 해인사로 오셔가지고 방장을 성철 스님이 56세에 오셔가지고 82세 열반했잖아요.
네.
그 수많은 세월을 오늘의 해인사를 사실은 만든 분이죠.
네. 그러니까 팔공산 선전암에도 계셨고 문경 대승사에도 계셨고, 네.
그래서 성철 스님은 수행자의 이상적인 표준이고 모델이죠, 모델. 그래서 저는 이제 해인사에서 성철 스님을 한 4, 5년, 제가 그 80년도 초부터 해가지고 4, 5년. 그래서 성철 스님 돌아가실 때도 제가 그해 거기 살았고, 86년도에 살았고, 80년 초에도 살았고, 굉장합니다.
네.
성철 스님 이제 이렇게 백년하면서 이렇게 법문으로 내려오시잖아요.
네네.
법문으로 쫙 내려오시면 그때 이제 시자가 언융 스님 이런 분들이 했잖아요. 시자가 옆에 있고, 회암 스님, 또 일타 스님 쭉 이렇게 해가지고 태설당을 거쳐가지고 해인사 대적광전으로 이렇게 들어가십니다. 그때 산중에 대중만 해도 500명 되죠. 500명. 장엄합니다. 장엄. 성철 들어가서 법상에 떠가지고 법문을 하시는데 그때 이제 그 누가 법거량을 딱 하잖아요.
네.
법거량을 딱 하면 제가 여러 번 목격했어요. 저놈 집어 던져라 하는 거야. <laughs> 보면 다 알거든. 보면 다 알거든. <laughs>
네, 참 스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기상이나 결의가 남다르셨고 수행자의 표상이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진리를 위해서 정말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결의를 평생 지키셨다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한국 그 불교사를 보면은 당대에는 큰 스님으로서 후학들에게 도인으로서 존경을 받았지만은 후대 사람들이 큰 스님의 행장이나 법문이 전해지지 않고 있어요. 전해지고. 그러면 저도 이제 큰 스님들 법문을 이렇게 행적을, 사상을, 가르침을 제가 전해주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성철 스님처럼 삶과 행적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는 분들이 없어요.
굉장히 자료가, 네.
네, 자료가. 아마도 이것은
네.
성철 스님의 시봉, 상자, 쉽게 말해서 원택 스님을 비롯한 언용, 언행, 원타, 원소 이런 스님들의 원력이 아닌가 생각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원택 스님 또 그 시봉들에게 감사의 말씀. 이런 자료가 없으면 제가 법문할 수 없잖아요. 근데 성철 스님만은 출가, 열반까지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렇게 성철 스님의 삶과 가르침, 법어집에 이르기까지 많은 기록들이 남아 있는데요.
네.
그렇다면 상좌 스님들께서 바로 옆에서 지켜봤던 성철 스님의 모습들 하나하나 좀 짚어주시죠.
예, 그렇죠. 예, 성철 스님은 자신에게는 엄격했던 수행자였지만은 엄격했던 수행자죠.
네.
성철 스님은 두뇌가 명석에 상단 법문을 할 때 보면은 저희들이 이제 그 해인사에서 상단 법문을 성철 스님 하잖아요. 그럴 때 보면은 언고지를 보고 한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다가 또 스님께서는 머리가 좋았잖아요. 머리가 좋을 뿐만 아니라 또 노력을 했잖아요. 노력을.
네.
그래서 당시에 성철 스님을 능가하는 스님들이 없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시봉들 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몸이 이렇게 성철 스님 백년하면서 불편할 때 시봉들이 스님을 이렇게 안마도 좀 해주시고 그러면 그때 이제 법문을 많이 해주셨다고 그래요.
네.
법문을.
네.
예.
그리고 늘 이렇게 규칙적인 생활을 하셨던 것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아, 그러면요. 그러니까 원소 스님 그 논문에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일상의 삶은 철학자 칸트처럼 시계 초침 같았고 정확하고 규칙적이었다. 항상 새벽 2시에 기상하고 3시에 108 참회를 하고 정해진 시간에 소량으로 공양을 했어요.
네.
예, 그리고 평생 성철 스님은 무염식으로, 염기가 없는 음식으로 공양을 하셨고 간식은 단 한 번도 안 했다고 그래요. 평생을. 예.
그러셨군요.
그리고 하루에 2번의 산책과 채소밥, 정원수를 가꾸고 3,000배를 마친 신도와 납자들을 제접했다고 그래요.
네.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참선과 독서로 소일하고 밤 10시에는 잠자리에 드셨다고 해요.
네.
오늘 성철 스님에 대한 말씀 그 첫 번째 시간 스님 해주시는 얘기를 듣다 보니까 어느덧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청취자 여러분께서 지범 스님 말씀만 들어도 신심이 납니다. 0166번님의 문자고요. 2179번님께서는 그동안 잘 알지 못했던 성철 큰 스님의 인간적인 또 삶의 수행의 법문 들으니까 환희심이 절로 납니다. 라고 하셨어요. 또 스님 덕분에 성철 스님의 행적을 아주 또릿또릿 가슴 설레면서 들었습니다. 지범 스님 감사합니다 하신 4118번님까지 많은 청취자분들께서 아주 기쁘게 듣고 계신 것 같습니다. 스님, 그러면 성철 스님에 대한 말씀 다음 시간에 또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